편의점알바 10년 동안 투자자로 성장하기까지. 저는 편의점 알바를 10년 동안 하면서 투자 공부를 해왔습니다. 처음부터 투자자가 되겠다고 마음먹은 건 아니었습니다. 다만 사업가로서 성공하기 힘들다는 걸 어릴 때부터 본능적으로 느꼈어요. 리스크를 감당하기 어려운 구조이기 때문이었어요. 왜 직장에 가지 않았나? 왜 고등학교 졸업 후 세상에서 저 같은 사람을 뽑아주지 않았어요. <laughs> 공장이나 막노동, 편의점 그것밖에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고요. 그래서 저는 10년 동안 쉬지 않고 편의점 알바를 하면서 하루하루 생계를 이어가면서 투자 공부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기술적 분석의 한계를 느꼈어요. 처음엔 차트만 봤습니다. 기술적 분석으로 매일 사고 팔면서 월 10만 원씩 꾸준히 거래했지만 돈을 전혀 늘지 않았어요. 외환거래를 또 해봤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깨달았죠. 시장을 이기는 건 지식이 아니라 통찰력이라는 것을. 그 후 4년 동안 유튜브 영상, 경제적 책, 기업 분석 같은 거, 손에 잡히는 건 뭐든지 읽었는데, 하지만 진짜 변화는 많은 것을 아는 게 아니라 정답을 깨달은 것에 시작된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공부의 목적은 정보가 아니라 깨달음입니다. 내가 배운 투자 철학은 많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좋은 기업에 분산 투자해서 장기 보유하라. 하지만 저는 틀린 얘기라고 생각해요. 시장은 정답이 바뀌는 생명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좋은 기업도 장기 투자도 그 자체의 답이 아닙니다. 정답은 찾아가면서 바뀌는 시장에서 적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즉 통찰력이 있는 사람은 남아야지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걸 결론을 느꼈어요. 지금의 저는 여전히 편의점 알바를 일하고 있고요. 하지만 동시에 AI와 대화하면서 통찰력을 확대하는 투자자입니다. 저는 편의점으로 생존하는 공간이고 AI는 성장하는 공간입니다. 투자는 돈을 버는 행위가 아니라 자신을 성장시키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일하고 배우고 깨닫고 투자합니다.